까오 가자고 우리?
이거 어디 간다고?
또 까오에 핑 찍혀있는데?
창고, 나 창고 먹고, 네, 템
뗏목 와?
뗏목 한 팀.
와요.
브라보 쪽 비었어.
우리 옆에 능선만 안 먹히면 되는데.
그거 내가 지금 총 먹고 나갈라고.
어차피 지금 이만 원 땅 다 우리, 우리 주도권이라서 우리 거거든? 천천히 하면은.
음.
어, 여기 그냥 계속 쓰는 식으로 여기서 스타트 한다는 생각을 하면 돼. 나이스, 뭐야?
나이스.
승리의 까오란 깨.
동규 형,
여기가 센터인데 여기 여기 능선 아래쪽이거든.
뭐야, 이거? 응, 응, 응.
물 한 번 더 줘서
근데 안 가도 돼. 지금 자리 되게 좋아가지고.
내 앞에서 내 앞에 둘, 내 앞에 둘, 내 앞에 둘. 핑 쳐줄게 여기.
어, 저거 해줘. 누가 저기 해줘, 해줘.
어느 쪽으로?
오른쪽으로 계속 도는 중. 이쪽으로. 내 쪽으로 온다.
갈게, 형, 붙게 줘서.
어, 가, 가. 이 집을 버려야 되나? 고민되네.
왔어, 내 바로 앞에.
어.
눕힌다 이제.
모르지, 그치? 딱 그래, 딱 그래. Nice, nice.
천천히 해봐.
Nice, last, last 여자 멤버.
피자, 라스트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
오빠 나 피 맞고 천천히.
아, 피 먹어봐. 천천히.
여기서 싸워 지금. 정확히 이번 여긴 거 같아.
네.
확인.
이거 여기쯤에.
응, 응. 이거, 일 번이 내리막길이랬지?
음 여기 진행 내리막길이. 어.
트럭, 트로핀 쪽 사람, 트로핀 쪽 사람. 두 마리, 일단 두 마리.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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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확인, 확인.
어, 확인, 확인. 잠그자.
사 번 핑의 사람?
어,
음, 사 번 핑 쪽으로 진행하고 있었어. 좀 돌아가지고.
내 쪽으로 내려오는 거 아니지?
아직 내려오지 않았어. 그거까지는 다 보여. 더 크게 돌 수도 있고.
확인.
일단 포즈 잡고 있을게.
담그면서 들어가다가 우리 파라다이스,
어, 오른쪽으로 진행한다. 하나 보였어.
아, 간다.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이제 보인다.
온다 일로.
붙는다. 헤로파 보이지?
어, 나한테 뭔 나한테 보고 있어.
어, 나 뺐거든?
기다려.
어, 어, 기다리면 될 것 같아.
나 기다리면 돼. 기다리면 돼. 왼쪽에 있는 거 네가 잡아줘야 돼, 홍시야. 나, 나 흘린다.
내 쪽으로 온다. 하나. 음. 두 마리?
눕힌다 이제.
두 마리. 어. 멀리 돌 쪽에 하나.
어, 천천히 해. 이석을 자리 먹어놨으니까.
돌, 돌 네 대, 돌 네 대.
아웃인 얘네야, 아웃은 얘네야.
여기 폭 가는 돌. 뭐야, 내 뒤에!
딴 팀, 그래.
아, 다른 팀, 다른 팀.
나 뒤로 빼야 돼 이거 이러면. 홍시 버려야
응.
어, 형 내려오면서.
된다.
나 버려, 그냥.
내려오면서 해. 어, 내려오면서 해. 어쩔 수 없어.
저 저기들끼리 싸운다 이제.
무기 조심하고.
동구야, 더 크게 돈 거 조심해봐.
윈라인에서 엄청 많이 오니까.
나 이쪽 보고 있어 지금.
어, 형. 형 아래쪽도 조심. 아래쪽으로 도네가.
하나 있다. 무게 앞에 하나 있다. 두 마리. 하나 더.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얼로 진행할까, 동규야?
십자로 질러서 인 잡거나 이 번 쪽 깎아 들어가는데 이 번 쪽 팀 많지?
어, 여기 두 팀 이상이야.
근데 이 번 안 돼. 이 번 절대 안 돼.
어, 저쪽이 힘들어.
그러면 그냥 십자 깎아 들어가자, 이거. 십자 들어가서 어, 십자까지만 하자.
어, 홀드 좀.
지금, 지금 할게요, 지금 할게요, 십자.
지금 와, 지금 오세요.
오케이.
어, 작업 치자. 엄청 조용하게 했거든. 내가 hiding일 거야. 없을 리가 없어. 그냥 맘, 이 층에 하나, 일 층에 둘.
갈게, 잠깐만.
이 층에 하나 있어, 일단. 보인 거.
나 폭 없어.
아까 걔네들 생각해야 돼. 밖에 붙어있던 애들.
어. 일 층 붙자, 일 층 붙자. 일 층 안에 있다. 앞에. 앞에 차.
일 층 건너편.
일 층.
어.
한 번에 가자, 한 번에. 가자, 가자.
고.
어딘지 몰라.
아니야.
안에. 어.
이 층에 다른 팀, 이 층에 같은
일단 너무 좋아.
나 피 빨아.
팀, 이 층에 같은 팀.
나 피 빨아.
같은 팀이야, 같은 팀 이 층도.
어.
어, 피 빨아, 어, 피 빨아.
응, 천천히.
어, 이 층에 같은 팀.
한타, 한타. 스테이, 스테이 해봐, 스테이 해봐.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 천천히. 어차피.
응, 응. 아니, 우리, 우리 여 건물 일 층 들어가면 돼요, 형. 이 건물 일 층 괜찮아.
오케이.
다 괴롭혀? 다 괴롭혀, 그냥 가서.
아니.
저 괴롭힐 수 있는 거 없나? 아, 다 바깥, 바깥벽에 있구나, 싹 다.
킬딸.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백 바깥벽. 조심. 나랑 같이 있지 마요. 폭자국 들어올 거야, 형. 형 좀 더 안전하게.
나 안 보여. 가, 가야 될 각이 안 보여. 아, 여기
형, 그냥 내 자리,
자, 점이다.
엎드려 있어.
내 자리 형.
다 와야 돼. 천천히 해봐.
어. 형, 이거 안 된다?
나이스.
나이스.
하나
기절.
또 하나 기절됐다.
기절이다. 이 대 일 대 일.
일 대일, 일 대일. 어, 이일일. 하나 기절. 다 와야 돼, 다 와야 돼. 천천히 해.
내 앞에, 내 앞에 하나, 내 앞에 하나.
헤로파 앞에, 헤로파 앞에 사운드. 연막으로, 연막으로, 연막으로 하나 들어갔어.
동규, 동규, 천천히.
아, 이거 액션 할게. 이거 킬 먹어야 돼. 어차피 나 일 대일 교환이잖아. 내가 버틸게, 여기.
여기 내 바로 앞에, 내 바로 앞에.
헤로파 바로 앞에.
야, 바로 앞에. 아.
내 앞에다.
여기 엎드렸어. 나, 나이스!
여기 하나.
나이스! 그냥, 나이스! 아이고. 왜 이동했다? 나이스.
누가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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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나이스. 위에, 위에 끝, 위에 끝.
돌에 있었어, 돌에 있었어. 머리 위야.
내 앞에, 내 앞에.
천천히 해, 천천히 해. 괜찮아.
어, 내려야 돼, 내려와야 돼.
아, 천천히 해, 천천히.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싸워주지 마.
동규 자리 좋아.
머리 한 대, 머리 한 대, 머리 한 대.
음.
천천히 해요.
끝났어, 끝났어.
무게.
내가 그냥 액션 나갈게. 싸워주지 마.
내려왔다. 나이스!
아!
아이.
자!
안 돼! 벌목장 지르는 식으로 하자, 이거. 파밍하고. 벌목장 먹는 라인으로. 저 겹쳤네.
질 수밖에 없어.
밀타 있을 거고, 프리즌도 있으니까, 벌목장에 꽉 차긴 해. 밀파도 있을 수도 있어. 나 일단 빵빵이.
나 고정차로 가서 차 탈게. 나 지금 차 없어?
밑에 파 이게 없어. 파는 없어. 차, 지금 다.
밀파 없.
각자 이것도 각자 한다는 사- 생각 그걸로.
어. 팔각정 내가 고정으로 볼 테니까 여기, 나이스.
얘 하나 기절, 송전 하나 기절.
나이스. 어디?
송전 하나 기절에 하나 더 뛴다.
못 뛰네, 필, 못 뛰네, 필, 버기.
어, 차 뒤에, 차 뒤에.
버기 필이고, 저기 하나 살려야 돼. 나무 쪽 하나 살려야 돼. 송전 오른쪽 나무.
어. 여기, 활령 여기 먹고 세 시에 내가 파악점 막으러 갈게.
뛴다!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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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나이스, 천천히.
연막 속에 하나 더. 아, 저 살리고 죽었네.
가, 같은 팀이다, 그 사람. 같은, 같은 팀. Nice, kill nice.
먹었다, 이거 킬 빼갔고.
송전 뒤에, 송전 뒤에.
계단가 왜? 송전 뒤에
홍전아,
나
나 하나 기절.
기절이야!
붙었어.
닦아 닦아 닦아.
누나, 붙어, 붙어!
Nice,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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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Nice, nice,
너!
이거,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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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nice.
일 번 핑 아직 있고.
얘네 시체 오지게 쏜다.
라인으로. 내가 끝라인에 있을게.
이거 차 다 산 거지?
어, 다 살았어, 다 살았어.
나 이제 엎드린다.
어, 다 살았다.
돌에 있지 말고, 어, 돌에 있지 말고요.
야, 일 평 나왔다.
나 여기 풀에 풀에 엎드릴게. 나 풀에 엎드릴게. 여기 풀 있어.
어, 이 번 확인.
나 여기, 오케이.
어, 여기, 여기서 장가. 한 명 일 번 장가, 일 번 쪽에서 장가.
나 잠궈, 잠글게, 잠글게, 나 잠글게.
어,
홍시 일 번 쪽 같이 가죠.
어,
연막 아웃이야. 누나 쭉 들어가봐. 눕지마, 눕지마. 하나 기절이고. 백칠십.
하약점, 이거 여기로 못 오게 했다, 액션.
구덩이, 구덩이, 나 킬 쳤고.
하약점 여기로 못 와, 어차피.
나이스 킬 뺏은 거, 앞에. 너 폭 없지?
이쪽 봐!
어, 없어.
이쪽 봐야 돼, 온다! 일 번 라인 울린다!
어.
오토바이. 간다, 간다.
아니야, 아니야. 올리, 올리면 죽어.
근데, 아, 올리는 애 있고 오토바이는 돌린다. 올리는 애도 있어. 앞에 뿌락지 있어.
천천히 죽어. 삼 번, 삼 번. 어, 천천히 해봐.
폭 작업 들리지?
담벼락지 나와 있다.
어, 뿌락지야.
킬 뺏었어.
봐줘야 돼. 고래 있고.
나이스, 덜, 나이스. 앞에 붙을 자리 있긴 해?
없어, 없어, 없어.
나 살짝 앞으로.
이거 차 두 대로 일 번 도끼, 어, 홍시 안 돼. 버려, 버려, 차 버려, 차 버려, 빼, 차 버려.
아, 진짜.
이거 붙을 라인이 골 밀어야 돼. 여기, 여기 하나야, 여기 하나야. 밀고 일 번이야.
돌에 있어, 돌에 있어, 여기.
무기, 형이랑 무기랑, 형 이거 또 가져가. 형이랑 무기랑 가고, 내가 여기서 포탑 해줄게. 지금 빨리 가. 삼 번 라인. 포탑 써줄게, 지금.
삼 번 라인에 가라고?
어, 삼 번 라인 가야 돼. 어쩔 수가 없어. 저기 붙을 라인이 없어. 골 봐줄게, 내가.
여기 앞에 돌에 있어.
괜찮아, 괜찮아. 먹을 수 있어, 너네가. 걔네도 나와야 돼.
홍 날아와.
동규야, 너 너무 대놓고야.
어, 어쩔 수 없어. 나 어떻게 괜찮아. 나는 포기야. 나 이거 살 생각 없어, 나는. 일 번 왔다, 다시 하지.
차 붙였다.
어쩔 수 없어. 다시 하지. 연막 안에 하나. 돌이랑 바깥 연막.
연막 안에 하나.
더헬령 차 쪽에, 무기 차 쪽에. 나이스. 또 하나, 또 하나, 무가 또 하나.
하나 더, 하나 더.
연막.
둘 더.
천천히. 집애들 작업 나왔다. 집애들 작업 나왔다. 천천히.
아 섬광 뭐야 씨.
일 번 올라왔어. 천천히 해. 일 번 올라왔어. 쟤네가 잡아줄 거야. 기다려. 연막 들고 버텨, 그냥. 버티는 식으로 해. 이 등 하자.
연막 쪽에 둘 있어, 둘.
일 등 욕심에 이 등 해. 연막 계속 치고 넓게 쳐. 연막 계속 쳐. 폭작업 들어오니까 연막 계속 쳐. 무조건 넓게 쳐.
오른쪽 아직 안 끝났지?
연막.
야 있다.
어.
네, 있어.
어, 헤로파 정면으로 두 마리 있어.
개피.
정리해줄게. 일 번 라인 길게 쓴다. 쟤네 기절. 하나 기절. 일 번 라인 있어.
어.
무가 엄청 길게 써. 엄청 길게 써. 이 팀.
여기 있어봤자 라스트 하나 아니야?
어.
그러면은?
이거 이거 이 등에 이 등에 일 등 할 생각하지 마. 이 등에.
천천히, 천천히. 그냥 서클 와. 헬령 가방 벗고 기어야 돼. 한대 끝났다. 삼 대 이, 삼 대 이. 아래 능선. 킬파 하나만 먹어.
어, 삼대.
아씨.
어쩔 수 없어. 괜찮아. 누가 여기서 스테이 해봐, 천천히.
나갈게.
나이스, 저. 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우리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나 삼 킬 했어.
아, 삼, 삼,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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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팔 킬.
응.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 포.
공방보다 승률이 좋네, 우리가 스크림에서.
그러게.
제가 스크린 맞춤형.
<laughs> 라벤디타 없다.
별로야.
없어.
창고 들어가, 그냥.
홍시야, 좀 이따가 대탄 줄게.
어, 창고네.
형, 여기 일 번, 일 번 피해서 와요, 피해서.
거기 올 때 조심해서 와야 돼. 일 번 있어, 두 명이야.
어, 도로가 타고, 도로가 타고 나, 그, 창고 들어갈게.
응.
아, 일 번 계속 미약해 단다. 아, 야,
아, 나이스.
나이스.
나와야. 개nice다, 개nice다, 개nice다.
나와야 돼.
쟤네 만나야 된다. 나이스.
그러면 일 번 핑 우리가 쓸 수 있다.
진짜 나이스.
무조건 쓸 수 있다.
예.
어, 무조건 쓸, 다, 다음에 쓸 수 있어요.
응.
삼 번도 비었다잉.
나이스.
아, 일 번 지금 들어갈라 한다.
문 열렸긴 하거든?
차 소리.
오토바이, 오토바이. 일 번 들어갔다.
오케이.
야, 차 일로 온다, 일로 온다.
픽트.
야, 능선해!
어.
아, 아, 잠깐, 터트려, 저거.
뭐야, 얘.
터트려, 그냥, 공짜야, 공짜야.
박은 거 필, 박은 거 필.
박았다고?
어, 박았다고 철조망에.
어.
철조망 뒤에 엎드린 거 조심해봐.
와, 작업할게, 작업할게.
기절.
나이스.
나이스.
뒤에서, 뒤에서 쏜다, 뒤에서.
앞능선 해우소로. 쟤네 뭐야? 쟤네 바보야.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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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백공킬.
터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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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트려.
뻥. 픽대, 픽대. 픽대 기절, 픽대 기절.
내 필, 차 뒤에 필.
픽대 기절이야.
기절시켰어.
픽대 기절이야. 한 번지, 일 번지, 일 번지, 일 번지 쏜다.
뒤에서 쏜다, 집에서, 집에서.
일 번지에서 안 보이게. 아, 씨발.
나이스. 원 떴었는데?
이거,
이거 돈 좋긴 한데.
유지하자, 유지하자, 이거는. 어, 삼 번 핑에 있으니까 지금 가면 피곤해.
이거. 간다, 버터 빼라.
지원돼요. 가, 가, 가. 보는 중. 홍씨도 같이 가.
아, 나 괜히 맞았어.
아니야, 아니야. 너 나중에 와봐.
머리 한 대. 세 명, 세 명, 세 명이네.
세 명.
세 명 맞네.
세 마리다.
맞잖아.
세 마리야.
총소리 바뀌었다고. 무기 천천히.
폭 던진다.
폭 던지는 거 머리 안 돼.
쟤 양각일 수도 있어. 내가 갈게.
아니, 내가, 어, 어.
이거 봐줘. 내가 갈게. 푸시할게, 내가. 같이 갈게. 저 라인에. 봐줘, 저기. 심스님네.
하나 기절.
아직 못 살렸어.
아, 못 살리고 있어. 하킬? 아니야, 얘 딱히 뺏어 먹었어. 쟤네 하나 더 기절이었네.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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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앞에.
거기 둘 불러놨어. 많아, 많아봤자 둘이야.
삼백사십오 능선.
많아봤자 둘이야.
홍시야, 붙여, 홍시야, 붙여, 이제 붙여. 따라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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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차 뒤에.
차부터 뺄게, 잠깐만.
멀어진다. 삼백이십오. 누가 삼백이십오랑 N방향 능선 뒤에. 내 앞에도 있어. 지금 내 앞에. 능선, 여기.
우리 가고 있어, 좀만 기다려.
어, 천천히 해봐. 여기 바로 앞에.
폭, 차 뒤에 폭!
내 오른쪽 아래.
오른쪽에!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
동규 오른쪽에! 동규 오른쪽에!
어, 봤어, 봤어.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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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차로 각 잡아도 되는데? 이번 핑 가서 이번 핑이 빠진 거잖아.
야, 미라도디, 미라도디.
거기 있어봐. 거기 홀딩해봐.
민다, 여기.
뺀다, 둘 다, 둘 다, 다 뺀다.
기절.
나이스.
나, 나, 나와,
내 바로
내가 삼 번
나와, 나와, 나와.
앞에 하나 더.
돌릴게.
둘 기절.
같이 밀어, 같이 밀어.
하나 더, 하나 더 보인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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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싸우지 마.
아, 뭐야. 머리 맞았어.
뚝 있고.
아, 나 진짜 홀로그램 못 쓰겠다.
삼백사십오에서 슛 들어온다. 삼, 사에서 슛 들어오긴 해. 너무 올라가면 창고에서 맞는다. 그것도 생각해야 돼.
연막부터 가봐, 이거.
야, 뒤에 있네.
어디?
아, 죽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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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어.
나이스. 야, 야, 그러면, 뭐, 그냥 끝.
오토바이 타고 들어왔네, 한테. 창고 봐줘, 창고 봐줘. 볼 수 있는 사람. 창고에서 나 쏜다. 나 붙는 중.
여기 비어, 아, 있다. 바로 앞에.
창고 없거든?
차 쪽에 있는 것 같아. 차에 있다, 차.
창고 보고 있어.
나이스, 안 받아, 안 받아. 들어왔어.
차에 폭 가고 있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와, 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뭐야.
다 잡았어.
차 살려, 차 살려!
나이스!
차 살리고 in circle.
한번.
일 번 조심해, 일 번 조심해.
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연막 치고, 나 in circle.
여기 집도 있어. 초록핑.
응, 먹었어. 얘네들 내가 먹었어.
건너편에 있어, 삼백 방향.
앞에 능선 세 명 나와 있고 집에 하나 포탑.
어.
확인.
포탄 머리 까고.
감자에 보이죠? 나이스.
나 두 번째 기절이긴 해.
내가 손 대볼게. 연막 세 개 쳤어.
내 뒤 똥꼬로 와서 살려.
창고 나와야 되고.
아, 제발.
아, 괜히 하나 더 썼네.
하나 기절.
얘네 빠졌네. 얘네 빠졌어.
사 번 기절.
빠졌어.
아, 미안. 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쩔 수가 없어.
야, 여기 끝!
다, 다 못 들어와.
끝! 끝! 앞에 끝!
저거 못 살리나? 무기?
나 살릴 수 있어. 나 원이야. 이거 캐치야.
기다려봐.
근데 우리가 갈
서클이거든?
내가 갈게.
때 사 번이 존나 맞아.
째봐. 나 예스.
집애들 작업 친다. 제발.
안 돼.
제발. 아, 못 산다. 샷이 너무 좋았다, 이거는. 못 살아, 못 살아. 버려, 버려, 버려.
나 오토바이 탄다, 일단.
들어갈 수가 없어. 어, 형 그냥 일 번도 넘어가요, 같이.
맞을게, 뭐가?
여기 말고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지 말고, 내 왼쪽, 왼쪽, 왼쪽. 엎드려 돼.
나이스, 나이스. 살았다. 나이스. 됐어.
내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이거 앞에 있어. 에스더블유. 어.
아, 나 씨, 얼어 떨어져. 그래서 나 피 빨았어. 포탑 하나, 건물 일 층에 하나.
무조건 있어, 무조건 있어.
어.
그리고 앞에 능선에 붙였고.
어, 맞아, 맞아.
잠깐, 우리 또 일 등 한다는 생각하지 말고 이 등 하면서 킬포 올린다 해.
한번 나 업, 업을래, 한 번?
지금 일 번도 있어.
갈게.
어, 이거 그냥 킬포 올린다 생각해. 일 번, 일 등 하려고 하지 마.
한 번 끝에 있거든?
끝에 있다, 끝에 있다.
얘 싸운다, 싸운다, 얘 싸운다. 아, 아, 앞에 고래도 있고, 앞에 능선에도 있거든?
일 번 핑 있다. 너, 너 쏜 거야, 일 번 핑에.
골 째줄래요?
천천히. 연막 일 번에서 홍시야.
어디?
연막 일
골 말고
왼쪽?
번에다가.
왼쪽 골?
앞에 능선, 능선, 앞에 능선. 어, 앞에, 앞에.
확인.
저거, 저거 째줘. 나 앞에 밀게.
어, 그럼 밀어봐.
홍시 뿌락지.
나 이거 내가 킬 먹을 수 있어.
어, 뿌락지, 뿌락지, 뿌락지. 나이스, 뿌락지. 킬쳐, 킬쳐.
킬 못 쳐, 킬 못 쳐. 저 집에, 집에 두 명 더 있어.
그냥 무기랑 같이 왔어, 그냥. 안 되겠다.
홍시야, 너도 in circle 할 생각하지 말고 그냥 얘네 못 나올 생각해. 못 나오게 할 생각.
응.
나도 폭 하나 던질게.
어, 들어가지 마, 너도 그냥.
그리고 밀자.
제뚝 없다.
가자.
간다.
나이스, 바로 사망.
어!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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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애들. 네 명 남았어, 네 명.
왼쪽, 왼쪽 눈치, 아, 확인.
천천히.
아, 누웠는데. 쟤 살렸다. 여기 다 나왔어. 집 다 나왔어.
하나 기다려.
나이스, 하나 기절.
나이스. 트럭 뒤에 하나, 트럭 뒤에 하나.
살려.
더 진행.
어, 괜찮아.
트럭보다 더 앞에 더 진행.
알아서 보면서 브리핑 이제. 알아서 봐.
오른쪽.
누가 내려가지 말지. 어, 욕심.
개피.
좋긴 했다. 욕심. 무기 힐 갖고 형이 봐주면서. 형 이러면은 다음에 못 들어가는데? 아, 일단
여기 앞에.
내 앞에, 아, 미안, 아.
아. 그니까 이거 욕심이었어.
내 앞에.
천천히 하지. 됐어?
아, 뛰었다, 내 앞에.
킬포 챙기자, 킬포.
나이스, 내 앞에. 내 앞에 연막, 오른쪽 하나 더. 왼쪽 돈다, 왼쪽 돈다.
어.
깎는다, 내 앞에. 들어갔고, 연막 들어갔고.
킬포만 챙겨, 킬포만 챙겨, 괜찮아. 형 자살해도 돼.
연막 앞에.
끔찍한 생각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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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앞에. 연막 안에. 둘 다 붙었다. 내 앞에 연막 둘. 연막 둘, 아, 능선 둘 그대로.
근데 우리가 일 등이다! 나이스! 우리 일 등이다!
나이스!
그래도.
나 팔 킬 했어!
나이스!
나, 나 이 킬, 나이스!
나 십구 킬.
우리 종합 오십, 오십칠 점.
야, 형, 우리 압도야, 압도.
와, 동준님 팀 일 등, 이 등, 이 등 했는데?
야, 형, 발도 보여줬어.
종합 일 등 백육십만 원, 이 등 사십만 원.